네, 안녕하십니까. 어, 윤대리입니다. 아, 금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어, 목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이십팔 분 어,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퇴근하고 집에 와서 좀 잠 좀 잔 다음에 어, 바로 나왔고요. 어, 어우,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두 시간 정도 자고 바로 어, 용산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자, 시간이 조금 어, 늦었는데 어, 노량진에서 오만 원 송도를 그거를 제가 아, 이 정도면은 아, 가야 되는데, 야, 그래도 좀 남쪽으로 좀 한 바퀴 돌자 싶어가지고 안 잡았는데, 와, 기사님 수 오십오 명 용산, 야, 이런 적이 없었는데, 아, 또 난리네요, 난리. 예, 지금 주변에도 뭐 별로, 예, 상태가 안 좋습니다. 뭐 뜨자마자 카카오도 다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좋은 거 하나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일을, 어, 하긴 했는데 영상을 따로 찍지는 않았습니다. 음. 그 골프콜을 좀 기대를 했었는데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뭐야, 한 세 콜만, 어, 그냥 간단하게 타고, 어, 그냥 끝냈습니다. 자, 내일도 제가, 어, 행사가 없어서, 어, 내일도 좀 일찍 끝날 것 같은데, 내일은 조금 제가 계획을 세우는 게 있는데, 어, 그거는 뭐 내일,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오늘 날씨가 은근히 춥네요. 은근히. 예, 오늘도 일하신 분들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콜 많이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도, 어, 아, 씨. 자, 저도, 어, 좋은 콜 잡고, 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첫 콜 잡고 올게요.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칠 분 딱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아모레퍼시픽 지하에서 좀 대기하고 있었고요. 자, 한 삼십 분 정도 콜 봤는데, 음, 뭐 별로 다 뭐 마음에 드는 게 진짜 없네요. 아이고, 참 큰일입니다. 오늘 그 입학식 때문에 뭐 이 콜들이 없을 거라는 거는 조금은 예상을 하고 나왔는데, 어, 뭐, 예, 쉽지 않네요. 그래도, 어, 다행히도 콜마너가 하나, 어, 그래도 좋은 단가에 하나 올라와서 요거 잡았습니다. 자, 일단은 수지 상현동, 어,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거 소요시간 한 사십 분이면 가니까 오만 원이면, 어, 무조건 가야 될 것 같고, 기사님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아, 이거 도저히 잡을 수가 없네요. <laughs> 네, 저 이천동 저쪽에서만 조금 나오는데, 네, 정말 뭐야. 네, 송도도 막 뜨네요. 네, 이제 조금씩 뜨는 것 같고, 저는 일단은, 어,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따 상현동에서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상현동, 어, 만현, 만현 베스트빌인가? 네, 하여튼 여기 잘 도착했습니다. 아, 금호 베스트빌이군요. 네, 잘 도착했습니다. 자, 성복역이랑 뭐 상현역이랑, 어, 딱 가운데 정도 돼요. 근데 저는 성복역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일단은 상현역으로, 어, 좀 간 다음에, 어, 또 좋은 콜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변에는 콜이 어, 멀리서만 있네요. 세 콜, 오 킬로미터에 세 콜.
로지 삼 킬로미터에 한 콜. 네, 이렇게만 있네요. 네. 천천히 걸어갈까요? 아니면 버스가 오면 타고 가도록 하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삼월달이 돼서 제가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일단은 아이콘을 제가, 어, 없앴고요. 그 다음에 탁송, 네, 탁송도 아예 없앴습니다. 그래서 올 대리만 이제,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제가 이제 뭐예요? 이제 법인 그 이제 소속사로 또 옮겨가지고, 네, 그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 탁송이 없으니까 뭔가 좀, 어, 허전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뭐 투잡 모드이기 때문에 뭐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장소 이동되고, 어, 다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콜 한번 잡아볼게요. 송덕천에서 백운밸리. 네. 자, 좀 이따 오겠습니다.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추워서 상현역 안에 좀 있었는데, 어우, 콜들이 없네요, 오늘. 야, 열 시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없습니다, 없어. 네, 뭐, 아쉬운 것도 아예 하나도 없었고, 송도가 네, 오만 원에 올라온 거를 네, 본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사만 포인트 카카오로, 네, 그냥 순삭으로 빠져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어, 삥, 삥으로 하나 탈게요. 네, 노랭이라서 요거는, 어, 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천동 가는 건데 뭐 금방 가죠 이거. 네, 요 뭐야 출발지도 저랑 가까워서 네, 요걸로 선택했습니다. 일단은, 어, 동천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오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열한 시 칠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동천 자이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동천동 뉴 자이 아파트는 너무 많아서 다른 아파트를 갔지 뭐예요, 처음에. 그래서 좀 시간이 조금 더 걸렸습니다. 아이고, 정확하게 물어보고 올 거야. 아, 시간만 버리고 버스도 끊겼고 일단. 아. 자, 일단은 동천역 쪽으로 일단 나가면서, 어, 동천 뉴타워에서 좀 콜을 하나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걸어 나가면서 좀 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근처에는 아예 뭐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어, 네, 지금은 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동천역 바로 가면서, 어, 다음 콜 이제 복귀 콜 쪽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일을 나오면서, 어, 매출을 한 십삼만 원 정도 좀 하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나왔는데, 어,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뭐 한 오만 원짜리 하나 떠주면, 네, 저기 부천 인천 들어가는 거 그러지 않는 이상은 뭐 좀 쉽진 않을 것 같고, 뭐 안 되면 끊어서라도 이렇게 딱딱딱딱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장소 이동되고 다시, 어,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이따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걸어서 유타까지 나왔는데 영 점 칠인 것만 보고 눌렀는데, 아이, 저 엄청 머네요. 진짜 반대편이네. 큰일 났네. 아이고, 한참 걸어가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일단 고객님이랑은 어, 고객님이랑 통화를 했고요. 어, 조금 시간 걸린다고 반대편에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어, 천천히 오라고 하시네요. 자, 일단은 뭐 집방향 쪽으로만 저는 봐야 되니까 일단 광명, 예, 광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광명 오거리역 그 뒤쪽에 있는 어느 아파트일 거예요. 예. 어, 맞는 것 같습니다. 광명로 칠십칠이면 예, 아마 그쪽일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주변에 뜨는 게 아예 없어서 잘 잡은 것 같네요. 자, 일단 광명으로 갑니다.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열두 시 이십칠 분, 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광명, 어, 광명동 잘 도착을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는 좀 이 거리가 있네요. 키로수가. 어우, 뭐, 예, 좀, 어, 생각보다는 좀 있어서, 어, 조금은, 예, 놀랐습니다. 그래도 잘, 어, 기다려 주셨고, 어, 잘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광명 여기 사거리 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마지막 콜을 하나 좀, 어, 타면 좋겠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뭐야 셔틀도 아마 있을 겁니다. 예전에 한번 타봤던 기억이 있는데 만약에 안 되면 뭐 셔틀 타고라도 들어가야죠. 제가 이제, 어, 조금 여유가 <laughs> 생긴 것 같아요. 요즘. 예, 처음에는 첫 주에는 진짜 너무 힘들었었는데 이제는 또 사람이 또 습관의 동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 행사를 좀 몇 번 쳐봤다고, 예, 좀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요. 자, 내일 그 뭐지? 어, 내일 제가 예상하는 퇴근 시간이 한 세 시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세 시에서 네 시. 예, 내일도 행사가 없어서, 어, 좀 일찍 끝나면, 어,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어, 콜을 한번 <laughs> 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로, 어, 광명 사거리역 쪽으로 가면서, 어, 콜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네요. 뭐 주변에 지금 콜이 없습니다. 없어. 네, 제 주변에는 없으니까 일단 장소 이동되고, 어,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한 시 사십칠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저는 동네에 일단은 복귀를 했습니다. 예, 광명 사거리역 쪽에 콜이 아예 없어서, 어, 또 때마침 그 피플카가 있더라고요. 그 이마트에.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타고, 어, 부천 남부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 그 기사님 두 분을 모시고 왔거든요. 근데 상동에 차가 있으시다고, 어, 부천역 사시는 분이신데 <laughs> 거기서 차를 갖고 가서 스타트를 하시나 봐요. 그래서 상동으로 좀 가면 안 되냐고, 예, 조금 더 줄 테니까. <laughs> 어, 뭐 그러실 필요는 없는데 뭐 주신다고 하셔서 두 분한테 삼천 원씩 받아서, 네, 하여튼 뭐 엠빵으로 팔천사백 원 나왔는데 그렇게 와서 그 저기 기사님께서 저는 여기까지 데려다 주셨습니다. 또 아이, 감사하게도. 자, 콜들 진짜 없습니다. 예, 힘드네요. 아이고, 십삼만 원을 좀 해보고 싶었는데, 예, 뭐 안 되네요. 그러니까 더 기다리면은 콜이 나올 텐데 언제 나올지는 모르니까 벌써 한 시 사십팔 분이면 씻고 나오면 두 시, 두 시 오 분. 예, 한 다섯 시간은 자겠네요. 그래도. 아이. <laughs> 요즘 다들 힘드실 겁니다. 예, 힘내십시오. 자, 내일, 어, 아, 좀 일찍 끝나가지고, 어, 내일은 또 금요일이니까 또 차도 막히니까, 뭐, 어떻게 스타트를 할지 좀 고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상동에도 콜이 깔리는 게 아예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와, 여기도 이십, 이십 명, 어, 기사님 계시네. 하여튼. 자, 어찌됐건 복귀하고 너는 내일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 힘있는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